아빠 수신호 잘 보고 가. 어? 수신호. 수신호.
아, 사진 아니었어요?
아, 사진 아니야? <laughs> 동영상이야. 짧게 찍어. 수신호 잘 보고, 수신호 잘 보고 가면 돼. 짧으니까 금방 끝날 거야. 얼마 안 가니, 멀리 안 갈 거니까.
여기가 돌아올 때 그 힘든 언덕.
아니, 아니, 아니. 언덕 아니야, 이거는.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내려가는 언덕 있어. 주암 도착하기 전에 약간 내리막이 있거든? 그것도 있긴 한데, RPM 얼마 나와? 어? 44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? 그러면 뒷기어를 일단 좀 더 좀 기다려. 더 올라와. 그걸로 계속 올라와, 일단. 그걸로 계속 올라와. 좀 더 평평한 길이 있으니까 좀 올라가면 기어 바뀔 거야. 좀 계속 올라와, 계속. 계속 올라와. 43은 안 돼. 이거 안 되겠다. 이 언덕은 큰 기어로 못 가겠다. 자, 뒷기어를 하나 내려, 밑으로. 내렸어. 앞에 기어 내려. 됐지? 거기서 조정을 해, 이제. 오케이. RPM 얼마 나오는 거 보고 이제 다녀봐. 여기가 딱 중간에 한번 쉬는 구간이야. 여기서 평평한 길이 한 60m 정도 나오지? 쉬어가는 구간. RPM 얼마? 50이 50이 안 되는데? 안장 높이는 어떤 것 같아? 좀 높은 것, 어? 잘 모르겠어? 다음에 좀 1cm 내려볼까? 오케이.
너무 흙인대로 많이 가지 말고, 자갈인대로 가지 말고, 살짝 차만 안 오면 몇 개 가.